한 번 더, 자, 사랑이 이긴다! 자, 여러분, 이제 꽃잎을 뿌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참여자분들 가운데서 꽃을 많이 맞고 싶다 하는 분들이 가운데로 좀 나오주셔도 괜찮습니다. 아, 기자분들 앞으로 나오셔도 괜찮으니까요. 예, 조금씩 조금씩 나오셔서, 예, 대신 이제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얼굴이 찍히니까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꽃잎을 함께 맞도록 하겠습니다. 연약함으로 강하게 하시는 창조주와 좀 더 평등하고 안전한 세계로 이끄시는 그리스도와
우리의 눈물과 미소 다정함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의 삶에 사랑과 우정, 연대가 넘쳐나게 하소서.